송비서, 이렇게 오래간만에 파티 자리에 오니까 이 기분이 참 좋구만.
예, 회장님. 예.
근데 설마 오늘까지 킬러들이 나타나지 않겠지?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그래, 나 송비서만 믿겠네.
예.
음.
우리는 킬러 빨로파다.
삼형제 빨로 파다 호흡을
최고의 자랑하지. 파이에 독을 잔뜩 묻혀왔다.
이걸 녀석에게 건네기만. 야, 이거 어디 갔냐?
뭐야? 아이, 붙었네.
아유,
아이,
뭐 이렇게 가까이 와?
실패다.
송비서, 방금 저쪽에서 누가 접시 열다가 죽은 것 같은데?
기분 탓입니다.
기분 탓이구만.
예.
어?
나는 킬러다. 오늘 나의 임무는 바로 케이크를 주는 척하며 저 녀석을 처리하는 것이다. 자, 간다. 저 회장님, 제가 케이크 좀 드릴까요?
네. 아, 좀 주세요.
걸려들었다.
음. 아니, 케이크가 여기 있는데 어디로 가요? 여기 멀쩡한 케이크 이만한 게 있는데 이상한 사람이야, 저 사람. 아이, 참나고.
자, 케이크 갑니다.
아, 그래요? 네. 잠깐만요.
예.
지금 저쪽에서 보는 사람들은 깜빡 속겠네.
예.
잠깐만 이렇게 돌려볼게요. 이게, 이게 뭡니까? 이게 번쩍번쩍 하는 게 이게 지금?
이건 조각 케이크입니다.
조각 케이크 아니고 이거로 날 조각 낼 것 같은데.
이게 바로 디저트예요.
뭐라고요?
디저트.
발음 똑바로 안 할래? 야, 이걸 뭐 어떻게 먹냐?
자, 아.
아, 같은 소리야! 이거 진짜 너나 먹어라!
실패다.
야, 이상한 거 들고 왔고 말이야. 어? 송비서, 방금 저거 도끼 아니야?
이게 도끼입니다.
<laughs> 자네 아주 차가 많아 보이는구만. 어, 그래.
나는 킬러다. 우연을 가장해 계속 실수를 연발한 뒤 놈을 처리하겠다. 간다. 아, 파티에 오니까 참 좋구나. 음. 아이쿠 이런. 죄송하지만 이것 좀 주워주시겠어요?
아, 그렇지요. <laughs> 아,
아이쿠, 어머 죄송해요. 실수로 그만 발을 밟고.
아, 일부러 밟았잖아요 지금. 아우, 아파. 씨. 아,
어머, 어머 죄송해요. 실수로 그만.
뭐 실수를 대놓고. 아이, 다 젖었잖아. 에이, 정말.
죄송해요.
에이, 이거 어떻게 해.
제가 죄송해서 그런데 이따가 저희 집에서 와인 한 잔 하시겠어요?
아이, 정말. 어? 아이, 정말입니까? <laughs>
그럼 이따 봐요, 오빠.
오빠! <laughs> 오빠 된다.
그럼 전 이만.
<laughs> 아이, 글쎄요. <laughs>
근데 손가락이 왜 이렇게 짧지?
아, 이건 뭐 이렇게 됐어? 저기요.
왜 이러지?
저기 제 양말 끼셨어요.
네? 아!
제 양말.
아!
양말.
아! 아!
어, 왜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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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가져가세요.
내라! 아, 진짜.
발에 꼈었는데. 아, 아.
가져가. 태워, 태워버려.
뭐라고?
실패다. 아이, 손에서 발냄새 나니.
아니, 송비서, 내 양말에서 그렇게 냄새가 나나?
안 납니다.
아, 안 나는구만. 어, 그래.
우리는
삼형제
킬러
빨로 파다.
빨로 파다.
이번엔
실패하지
않는다.
이번엔 쿠키에 독을 묻혀왔다.
이 샴페인과 함께.
건네기만 하면 끝이다.
좋아, 가자.
좋아, 가자. 오픈해.
<laughs> 어, 이제 이걸 건네기만 하면.
야, 뭐하냐?
저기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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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껑, 뚜껑.
아우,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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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아우, 실패다.
송비서, 저쪽에서 뭐가 방금 팍빵!
팥빵.
그렇지. 짠시장이야. 음.
두 번의 실패는 없다. 이번엔 내 섹시함을 어필해 놈을 유혹한 뒤 처리하겠다. 간다. 안녕하세요. 초대 가수 김지민입니다.
어, 아, 노래하나 보다.
<laughs> 제가 얼마 전 이별을 했는데 이제 새로운 사랑을 찾고 싶네요.
어,
슬픔이 차올라서 나 한참을 흉보다가
어, 어, 저 케이크 조심하세요.
아, 괜찮아요.
아,
나 어느새 그대 말투
아,
내가 하죠. 뭐야?
아, 이거 이거 술 다 어떻게 이거?
이거 왜 맨날 술이야, 맨날 술이야.
아가씨, 아유 좀 닦으세요 일단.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야, 야, 씨, 너 일부러 그랬지? 야, 너 맡아봐.
일부러 그랬다. 일부러 그랬다. 왜, 왜, 왜?
야, 맡아봐. 일로 와봐. 야, 너 일로 와봐.
송비서, 나 이거 오늘 몸도 안 좋고 나가지 말고 집에 있어야겠어.
예, 회장님. 그러시죠.
근데 설마 집까지 킬러들이 쫓아오지 않겠지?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그래, 나 송비서만 믿겠네.
예.
우리는
삼형제 빨로
킬러
빨로 파다.
파다.
최고의
호흡을
자랑하지.
먼저 정수기에 독을 부은 뒤
생수통을 꽂고.
녀석이 마시기만 하면 끝이다.
좋아, 가자.
가자.
독부.
좋았어. 예. 됐어. 됐다. 자, 들어. 잘 가라.
어.
아우, 아우, 그걸 세게 이렇게 꽂냐.
실패다.
송비서, 저쪽에서 방금 누가 하고 죽지 않았어?
기분 탓입니다.
기분 탓이구만.
예.
어, 깜짝이야.
이번엔 온열 방석을 주는 척하며 확실히 처리할 것이다. 저기요, 주문하신 온열 방석 배달 왔습니다.
왜? 아유, 추운데 잘 됐다.
걸려들었다. 자, 여기 한번 앉아보시고요.
아이고, 그래요. 아이고, 따뜻하겠다.
자, 온열 방석 한번 작동시켜 볼게요.
아유. 예.
자, 아이쿠, 이게 왜 안 켜지지?
어디서 뭐가 딱딱하는 소리가 나요? 저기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예?
엉덩이가 뜨끔뜨끔한 게 뭐가 따끔따끔한데 이게 지금 안에다 뭘 넣는 거야? <laughs> 자, 저기요.
예?
자, 정말
따뜻하겠죠?
내가 아는 전기방석이 뭐가 다른데요.
이걸로 엉덩이 좀 지져보세요.
지지는 게 아니고 뒤지게 생겼는데요.
이걸로 올겨울 따뜻하게 보내셔야죠.
올겨울을 못 볼 것 같아 이거 했으면은. 이 사람아 이거 이거 하면 불나 이 사람아.
자, 빨리 안 불나면 제가 소화기 드릴게요.
뭐 소화기를 준다고? 불을 애초에 안 내야지 이 사람아.
네.
무슨 소화기를 줘.
자, 여기 소화기 여기 있습니다. 자, 예.
야, 만들 거면 좀 정성껏 만들지. 여기다가 X 거놓고 소화기 썼냐?
일단 앉아.
너네 집 가서 해. 너네 집 가서 혼자 해.
실패다.
가져가, 다 가져가 이거. 왜 째려보냐고 계속. 어? 아니 송비서, 나 저게 제일 제일 그렇지.
젤리 여기 있습니다.
아이, 젤리 맛있겠다. 음, 음, 음.
우리는
삼형제 빨로
킬러
빨로 파다.
파다.
이번엔
실패하지.
않는다.
이 두 액체를 섞으면 치명적인 독이 된다.
여기서 치명적인 독을 제조한 뒤
뿌리기만 하면 끝이다.
좋아, 가자.
가자.
자, 섞어. 좋았어. 오우, 야, 이거. 야, 오우, 오우, 야. 오, 실패다.
송비서, 방금 저쪽에서 뭐가 쭉.
쭈바.
그렇지. 맛있겠다.
이번엔 팔을 다친 척 놈의 보호 본능을 자극해 유혹한 뒤 처리하겠다. 간다. 똑똑똑똑.
왜?
<laughs> 저 옆집 여자입니다.
예.
제가 팔을 다쳐서 그런데 이 도마도 주스 좀 따주세요. <laughs>
이것 따달라고 저희 집 오신 거예요?
네, <laughs> 이 방울 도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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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자 가세요.
어, 지민이 팔 다쳤어요.
아니 왼팔이.
먹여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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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여.
알았어, 아우 알았어, 그만해. 아우 진짜 먹어주고 가요.
<laughs>
아우 진짜, 자 조심해, 조심.
음.
전화 왔어요.
저기요.
어휴, 어휴, 어이구, 어이구, 제, 죄송해요.
너 일, 일부러 그랬지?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아니야.
아유 죄송해요. 아유 어떻게 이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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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
아이고 이거 어떻게 이거 닦아야겠다.
아이씨. 아, 내가 내가 닦을게.
아이고 걸레예요. 아유 죄송해요.
아, 너 일부러 그랬지? 너 일로 와봐.
아닌데요? <laughs> 아이고, 아유 죄송해요.
너 일로 와. 야, 너 일로 와.
잘못했어요.
너 일로 와.
잘못했어요.